괴담 상자가 열립니다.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. 밤 십일 시가 조금 넘은 시각 나는 여느 때와 같이 야근을 마치고 사무실 건물을 나서려 했습니다. 사십 층짜리 고층 빌딩의 삼십이 층에 있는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것도 벌써 삼 년째. 매일 밤늦게까지 일하는 게 일상이 되었지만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등줄기가 서늘했습니다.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는 동안 복도는 적막하기 그지없었습니다. 형광등 하나가 깜빡거리는 소리만이 간간이 들려왔습니다. 곧 딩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도착했고 나는 안으로 들어섰습니다. 일 층을 누르고 스마트폰을 확인하는데 갑자기 십오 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췄습니다. 늦은 시간인데도 다른 사람이 있나 싶어 고개를 들었습니다. 문이 열렸지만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이상하다 싶었지만 가끔 있는 일이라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. 하지만 칠 층에서 또 멈췄습니다. 이번에도 문이 열렸고 복도는 여전히 텅 비어 있었습니다. 이제는 확실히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얼른 일 층 버튼을 다시 눌렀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닫히려는 문 사이로 누군가의 손가락이 살짝 보였습니다. 하얗고 긴 손가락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건 분명 사람의 손가락이 아니었습니다. 손가락은 비정상적으로 길었고 마디가 없었습니다. 순간적으로 닫힌 버튼을 미친 듯이 연타했습니다. 다행히 문이 닫혔고 엘리베이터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내 심장은 터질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. 마침내 일 층에 도착했을 때 나는 거의 뛰다시피 로비를 빠져나왔습니다. 밖으로 나오자마자 뒤를 돌아봤는데 삼십이 층 우리 회사가 있는 곳의 불빛이 아직도 환하게 켜져 있었습니다. 다음날 아침 회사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알게 된 사실. 십오 년 전 이 빌딩이 지어질 때 칠 층과 십오 층에서 공사 인부가 의문의 사고로 사망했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 후로 나는 절대로 혼자 야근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가끔 엘리베이터를 탈 때면 그 하얀 손가락이 문 사이로 비집고 들어올까봐 아직도 가슴이 철렁합니다.